저도 굉장히 뿌듯하지만 저희 아이들도 <laughs> 굉장히 뿌듯해 하더라고요. 다음번에는 올해 뭐 여성과학자상 뭐 이런 것도 한번 노려봐야 하나? <laughs> 대전에 있는 알테오젠이라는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어, 임상 총괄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커서도 좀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예, 그런 엄마가 되고 싶었고, 그 저는 제 일이 참 좋아요. 예. 학생 때 공부했던 것보다 지금 더 많이 <laughs> 공부하고 있는 것 같아요. 힘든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예, 어, 다시 이 일을 하면서는 굉장히, 예, 힘을 받고 있고 아이들도 많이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어, 여러 군데 이제 제 이력서도 넣어보고 했었는데, 어, 사실 쉽지는 않더라고요. 예, 그 다시 정말 잡을 잡을 수 있을까 그런 걱정도 있었는데, 어, 이제 대표님이나 부대표님도 다 여성과학자 어, 출신이셔서 이런 사업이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사업을 통해서 매칭이 됐고, 예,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올 수가 있었던 거죠. 초반에 삼 개월은 예, 정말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예, 너무 힘들었는데 그때는 막 밤 열 시, 열한 시까지 막 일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공부하면서 일을 했어야 하기 때문에 조금 아이를 떨어뜨려 놓고서라도 그래도, 예, 다시 시작했으니, 예, 끝은 봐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으로 빨리 내가 이 일을 취득을 해서 업무에 적응하는 게 가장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그렇게 극복해 나갔습니다. 기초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최종적으로 이 임상이라는 것을 거쳐야지만 전반적인 업무를 다 파악을 하면서 프로젝트를 뭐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있었고, 업무를 찾을 때도 연구뿐만이 아니라 이런 부분에도 다 이력서도 넣고 했었거든요. 근데 사실 경험이 없다 <laughs> 보니까 어 사실 받아주는 데는 예, 거의 없었는데 다행히 이제 이 회사랑 시기도 맞고, 예, 필요한 분도 서로 맞아서 <laughs> 예, 진행을 하게 됐죠.
지금 진행하는 임상도 세 가지 종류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 잘 성공시켜서 제품화 하거나 아니면 이제 외국의 큰 회사에 licensing out 하는데 한몫을 하고 싶고요. 어, 지금 저희 회사가 제가 입사했을 때보다는 많이 성장을 했고, 저도 그에 따라서 같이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조금만 더, <laughs> 조금만 더 같이 좀 성장해 나가 볼까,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저는 좀 정보를 많이 찾아보라고 하고 싶어요. 마음을 먹어야 한다는 거, 엄마가. <laughs> 네. 어, 본인이 중립을 지키면서 육아와 일을 진행을 하겠다. 이 마인드를 철저하게 예, 마음에 새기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이런 위젯 같은 과제를 또 잘 활용을 하시면 <laughs> 네, 저도 많이 도움을 받았고, 어, 어쩔 수 없이 벌어지는 상황에 대해서는 어, 너무 좌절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내가 당장 이 일이 내 눈앞에서 없어지더라도 또 다른 기회가 나에게 온다라는 어, 바람을 꼭 가지셨으면 좋겠고, 그 바람이 아마 꼭 그 목적지에 도달하게 해줄 것 같아요. 일단 양쪽 어른들께 <laughs> 감사를 드리고, 입사한 이후에 정말 제가 너무 많이 괴롭혀드렸습니다. 그 이상미 상무님, 저 가르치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그 과제는 사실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저희 이제 아래 임상부서 사람들이 다 같이 이제 이루어낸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팀원들한테도 네, 감사하다고 하고 싶습니다.
경력복귀 지원 사업은 상당히 선진국형 사업인 것 같아요. 정말 이 사업이 정말 잘 돼서 많은 여성 과학자들이 경력을 끊지 않고 연구 경력을 정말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연구교수 홍정숙입니다. 저한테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나 기쁘고요. 경력 복귀하고 난 후에 연구를 단절하지 않고 꾸준히 했다라는 어떤 격려 차원이신 것 같고, 앞으로 열심히 하라는 채찍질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연구하고 있는 분야는 고분자 소재 유변학입니다. 유체역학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박사를 끝나고 난 다음에 산업재연구소에 있었고 그 다음에 학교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열심히 앞을 보고 달리고 있었는데 그 아들이 초등학교를 입학해가지고 일 학년 일 학기가 끝났습니다. 근데 그 수학시험을 팔십 점 맞고 왔어요. 선생님이 그런 쪽지를 보내셨더라고요. 근데 쪽지에 보니까 가정에서 아이 교육을 조금 더 신경 써달라. 일단 한번 충격을 먹었어요. 근데 저는 그때도 일 학년이니까 건강만 하게 잘 자라, 자라다오가 제 신념이었습니다. 근데 주위를 둘러봤더니 이미 저는 굉장히 교육에 있어서 뒤처진 엄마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내 인생에 있어서 내 일만 생각하고 앞으로 가야 될 것인가, 아니면 여기에서 잠시 애를 위해서 조금 시간을 보내야 될 것인가를 고민했어요. 그래서 아들을 위해서 과감하게 투자를 했습니다. 이 년이라는 시간을 아들과 굉장히 그 시간을 잘 보냈고 자연스럽게 복귀하게 됐습니다. 연구하는 걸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년 동안 휴식기를 가졌지만 복귀하더라도 나는 연구를 할 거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년 동안 쉬면서도 사실은 연구에 대한 관심을 끊지 않았고 조금이라도 그 연구의 최신 동향을 알고 연구에 인볼브하려고 상당히 노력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연구교수로 복귀해가지고 일을 하는데도 큰 허들 없이 자연스럽게 조인된 것 같아요. 본인이 만약에 휴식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복귀를 할 계획이 있으면은 어, 복귀를 원하는 그런 분야에 대한 관심을 끌지 말고 동향을 파악하고 자기 자신한테 계속 기름칠 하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자신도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과감하게 이제 계속 밀고 나가라, 그런 얘기를 하고 싶고, 그 복귀를 하더라도 일가정 양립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봐서는 가정일에 대해서는 정말 첫 번째 케어테이커가 여자라는 그런 것에 대한 고정관념을 조금 이제는 좀 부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사회 고정관념은 사실은 쉽게 변하지 않는 거잖아요. 이런 환경에서 선배들이 어떻게 버텨나가고 있는지, 잘 헤쳐나가고 있는지 이런 이야기를 공유하고자 저희가 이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공대 출신의 여성이 관련된 그 직종에 가서 일을 하면 그 주위를 보면 팔, 구십 퍼센트가 남성 인력이거든요. 그럼 남성이 만든 조직에 여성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맞지가 않죠. 그 자기 자신에 대한 집중을 조금 그 낮춰라. 그리고 그 조직을 우선시 넣어라.
제 포부는 연구를 끊이지 않고 계속 해가지고 이십 년 아니면 뭐 삼십 년 될 때까지 연구를 계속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정말 연구를 잘해가지고 우리나라 플라스틱 산업 제조 공정에 어떤 혁신을 준다든가 아니면 수익을 많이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소재를 만들 것도 제 연구의 정말 큰 목표입니다.